야! 빠빠! 내가 탔지롱, 이 멍청한 자식! <laughs> 야, 나는 정상적인 길로 안 간다. 너를 4차원 세계로 데려다 주마. 너를 4차원 세계로 데려다 주마! 간다! 야! 저, 빠르게! 후후!
아니, 나한테 와, 나한테. 우리 팀이잖아.
간다!
뭐야, 죽었네.
야! 나는 이 녀석을 4차원 세계로 데려갈 것이다.
아니, 나한테 오라고.
4차원 세계로 가자, 이 자식아!
아니, 나한테 오라고.
가자. 야, 자, 해변 끝으로 데려가지 마.
아니,
해변 끝으로 데려가지 마.
맞아?
간다. 너 총 구했어, 총?
구했다니까? 계속 오라고 했잖아.
기다려, 이제 해변 끝에 구경시켜주고 갈게.
아이, 거기 왜 구경시켜주고 와. 그러면 걔 친구도 총 들고 오겠다.
야, 얘 친구 죽었어, 임마, 방금. <laughs> 얘 친구 방금 죽었어?
<laughs> 걔 이미 나간 거 아니야?
어이, 나갔나? 아니야, 여기서 같이 봐볼게, 한번.
답이 없는데 안 나갔으려나?
오늘 참 날씨가 좋다. <laughs> 안 나갔어요. 화면 돌리고 있어. <laughs> 오늘 날씨가 참 좋다.
아,
이렇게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넓어지는 것 같아.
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건데.
총 구하면 말해. 너한테 갈게.
나 이미 구했다고 몇 번을 <laughs> 얘기하는 거야.
아, 총 구했어? 아, 야, 친구야, 너 죽을 시간 다 된 것 같다. 이제 죽으러 가자. 대화 한번 해보자고요. 대화 한번 해보자. 안녕하세요. 바다가 참 넓네요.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. 혹시 마이크 안 되세요? 안 하는데? 마이크를 안 해.
오린이님 안녕하세요. 요즘 이번 시즌도 그렇고 솔로 1등을 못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실력이 딸리는 건 아닌 거 같은데 솔로 1등을 하려면 무엇이 중요한가요?
솔로 1대 하려면 뭐가 중요하냐고요? 이게 제 거, 제가 혼자 할 때 솔로 많이 하잖아. 혼자 할 때 제 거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됩니다. 탑10, 특히 탑10이 진짜 중요해, 솔로는.
내 앞에 멈춰주세요.
야, 나 죽이지 마. 너도 타, 너도 타, 너도 타. 이 친구와 운명을 같이 하겠어.
나타?
안녕하세요. 새로운 손님이시군요. <laughs> 가자, 티밍이다. <laughs> 가자. 노예, 노예다, 노예. 야. 노예 메타 오셨구요.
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야?
노예 메타로 가자! <laughs> 얘 차 타고 뜨면 안 돼.
어? 뭐라고?
저기요, 저기요. 님 차 타고 째면 안 돼요. 지금부터 저희는 같은 팀입니다. 아시겠어요?
얘 나간 거 같은데?
안 나갔어.
화면 멈춘지 고정인데?
아니야, 아니야. 나갔나? 아니야, 아니야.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지금 나간 거 같은데?
너 잘 잡아야 된다. 얘가 만약에 운전대 잡고 도망갈라 그러면. 알겠어? 아, 뭐, 나갔다. 뭐야? 어디 갔어?
뭐야? 어디 갔어? 추락사망.
<laughs> 어디야? 아니, 나 순간 수가 없어. <laughs>